한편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 지역 중등학교 교사와 특수, 보건, 영양, 사서 등 임용 후보자 선정 경쟁시험 계획이 발표됐습니다. 서울시교육청은 공립학교 중등교사 팔백팔 명, 특수교사 서른일곱 명, 보건교사 서른한 명 등 총 구백십사 명을 선발합니다. 이는 지난해 대비 백이십칠 명이 늘어난 수치로 지난 팔월에 예고한 인원 대비 마흔다섯 명이 증가한 겁니다. 사립학교 중등교사는 칠십삼 개 학교 법인으로부터 일 차 시험을 위탁받아 총 이백구 명을 선발합니다. 응시원서는 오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교직원 채용 시스템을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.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